국어의 기초대사량 업그레이드 프로젝트 국어 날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은나쌤이고요. 자, 우리는 지난 시간 음운의 변동에 대해서 공부했었죠. 그래서 음운의 변동 중에서 특히 자음동화, 국외음화에 대해서 공부했었습니다. 여러분, 자음동화에는 비음화, 유음화 있었고 국외음화는 디귿, 티귿이 이모음 만나면 디귿은 지읒으로, 티귿은 치읒으로 기억나지? 우리 이런 것들 잘 기억해 두시고요. 우리 오늘은 이제 음운의 변동 지나가서 이제 어휘에 대해서 공부할 거예요. 그래서 어휘의 유형이 되게 많거든요. 그런 특징들을 좀 간단하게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오늘 알아야 될 주요한 어휘. 오늘은 약간 좀 신기하게 그냥 단어를 먼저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외래어랑 외국어가 어떻게 다를까? 일단 다 왜? 외국에서 온 말 같은데 맞아요. 둘 다 공통점은 다 외국에서 온 말인데 이 외래어는요. 외국에서 여기 들어왔다 라는 뜻이거든요. 외국에서 들어와 있는 말이야. 즉 이제 얘는 우리나라 말인 거죠. 그치? 그래서 외국에서 들어온 말로 이제 국어처럼 쓰이는 말이야. 그래서 예를 들면 너희들 빵이 국어인 줄 알았니? 빵? 빵, 아니, 빵이 <laughs> 외래어인 줄 알았니? 우리 빵은요, 실제로 프랑스에서 온 말이래요. 그래서, 어, 우리나라에서 그냥 빵 아무렇지 않게 쓰이잖아. 그리고 특히나 담배. 이거 왠지 한자말 같지 않니? 근데 그게 아니라 이 담배는 원래 타바코라고 하는 포르투갈 말에서 온 거래요. 신기하지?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그냥 정말 우리나라 말처럼 쓰이고 있는 말들을 외래어라고 합니다. 또는 우리나라 말로 대체할 게 별로 없는 거. 예를 들어서 컴퓨터, 뭐 택시, 버스 이런 것들은 분명히 외국에서 들어온 말이긴 한데 우리말로 대체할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우리말처럼 쓰이고 있는 이런 말들이야. 얘들아, 외래어는 괜찮아요. 사용하셔도. 왜? 이제 우리말이니까. 하지만 외국어는요. 여기 보면 외국의 말, 그냥 다른 나라 말인 거야. 얘는. 얘는 외국에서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우리말인 거고요. 얘는 그냥 외국말인 거야. 그래서 우리가 국어를 말할 때 굳이 외국어를 쓸 필요는 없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분명히 춤이라는 말이 있는데 댄스라고 한다거나, 그치? 또는 운동이란 말이 있는데 굳이 스포츠라고 얘기한다거나 이런 건 안 좋다는 거죠. 그치? 자, 분명히 외래어는 우리말이고 우리말을 쓰는 건 좋다. 하지만 외국어는 다른 나라 말이다. 뭐 이런 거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자, 오늘 그래서 지금부터 빨리 한번 어휘의 유형과 특성 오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이제 우리 어휘의 특성을 알고 적절히 사용해요. 어휘의 특성, 유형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 일단 어휘가 뭔지를 알아야 되겠지? 자, 어휘는요, 일정한 범위 속에 들어있는 네, 단어들의 집합을 말하는 건데 이거 먼저 보자. 얘들아, 단어들이 막 이렇게 있을 때 우리가 단어들을 좀 묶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말, 생각, 길을 하나로 묶고요. 감기, 고생, 편지를 하나로 묶고 커피, 버스, 호텔을 하나로 이렇게 묶어볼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뭔가 공통된 성질들이 조금 있죠. 일정한 범위에 있고요. 어떤 성질일까? 얘는 순우리말 고유어고요. 얘는 한자말이고요. 그치? 얘는 외국에서 온 말들이네요. 우리 아까 좀 전에 배웠던 그 외래어들이네요. 자, 이런 식으로 단어들이 있을 때 이렇게 일정한 범위 속에 들어있는 단어들의 집합, 즉 요거 묶음, 묶음, 묶음. 요거를 우리가 바로 어휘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알겠지? 어휘의 개념을 좀 설명드린 거고요. 자, 이 어휘는 그 기준에 따라서 유형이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 있다. 그래서 뭐 청소년의 어휘, 중부지방의 어휘, 유행어, 전문어, 은어, 방어, 속어, 금기어 등등등 엄청 많이 이렇게 묶어버릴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거 하나하나를 이 집합들을 어휘라고 하는구나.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구나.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그 다양한 어휘의 유형들을 좀 살펴볼 텐데 우리는 사실 더 뭐 나누려면 더 많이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일단 이렇게 가장 흔히 나오는 세 가지 어원, 사용 양상, 의미 관계에 따라서 보도록 할 텐데 일단 첫 번째는 우리 어원에 해당하는, 즉 어원이라는 건 이 단어가 어디에서부터 왔는가, 어디에서부터 시작된 말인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고유어, 한자어, 외래어를 좀 보도록 할 텐데 자, 고유어는 그래 원래 우리나라 말, 순 우리말이죠. 그래서 자, 우리말에 본디부터 있던 말이나 그것에 기초하여 새롭게 만들어진 말로서, 그치, 아무래도 얘들아 우리가 예전부터 써오던 말이기 때문에 우리 민족의 정서나 문화가 담겨 있어요. 그리고 우리 가끔 왜 어, 이거 순 우리말이야 뭐 이런 거 보면 되게 예쁘고 뭐 이런 거 되게 많지 않니? 이런 게 다 어떻게 보면 우리 민족의 정서를 그대로 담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고, 또 되게 나는 되게 인상적인 게 뭐냐면 이런 거, 영어로는 옐로우 하나로 될 걸 우리는 노랗다, 노르스름하다, 노르티티하다 막 노랗다라는 표현이 엄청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우리 말들의 독특한 특성이라고 볼 수 있겠지. 즉 이런 특성들이 그대로 고유어에 들어간다라고 보시고요. 자, 한자어는요, 한자에서 온 말이에요. 한자에서 온 말이지만 이제는 우리말이야. 선생님 사실은 선생님이 중학교 때는요, 한자어를요 외래어로 봤어요. 어, 우리말 외래어 해가지고 그 외래어 안에 한자어가 들어가 있는 걸로 배웠거든요. 근데 그렇게 보기에는 한자가 우리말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너무 큰 거야. 어, 선생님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거의 칠십 퍼센트였고요. 지금은 약간 그 진짜 외국에서 들어온 말들, 서양 쪽에서 들어온 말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지금은 한 육십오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즉 우리말에서 한자어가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그렇게 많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를 외래어에서 좀 빼가지고 좀 독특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한자어라고 따로 독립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한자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말인데 주로 전문적이고 세부적인 의미를 표현하기 위해 많이 사용되는데요. 요런 거 하나 잠깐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나라 말로 고치다 라는 이 말을요, 한자어로는요, 수리하다, 뭐 수선하다, 또는 고치다, 병을 고치다 이런 것도 있잖아. 치료하다 등등등 엄청 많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우리나라 말 고치다 이런 건 되게 포괄적이야. 범위가 되게 크잖아요. 근데 이 한자말은요, 수리, 수선, 치료 막 이런 식으로 굉장히 세분화시키고 있다라는 거. 아, 그래서 좀 더 우리가 그래서 한자말을 좀 많이 쓰는 거야. 우리말은 약간 좀 퉁치는 이런 큰 달, 말들이 많은데 이 한자말에는 되게 정확하고 작은 의미의 말들이 많아서 좀 정확하게 표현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한자말을 많이 쓰게 되는 거고, 그래서 아마 약간 왜 교수님이나 좀 배웠다는 지식인들 이런 사람들이 더 고유어보다는 이런 말들을 쓰는 경우가 더 많은 거겠죠? 자, 그리고 아까 봤던 우리 외래어 볼게요. 외래어는 다른 나라에서 들어온 말이지만 뭐라고요? 우리말이라고요. 우리말. 자, 주로 이전에 없던 제도나 문물을 표현하기 위해서, 즉 그러니까 예를 들면 컴퓨터 같은 거 생각해봐 얘들아. 우리애는, 우리한테는 컴퓨터라는 이 사물이 원래 없었어. 하지만 이 컴퓨터라는 사물이 들어오면서 이것을 표현할 적절한 말이 없으니까 그걸 가리키는 컴퓨터라는 말도 그냥 들어와서 우리말처럼 쓰이게 된 경우입니다. 여기 나오는 커피, 빵, 담배 다 마찬가지야. 원래는 우리한테 없던 것들인데 그것들이 들어오면서 그 말까지 같이 들어온 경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지? 어쨌거나 우리는 요런 정도 고유어, 한자어, 외래어 이렇게 네, 구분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아까 얘기했던 거 외래어랑 외국에서, 외국어는 둘 다 외국에서 들어온 말은 공통점인데 국어처럼 쓰여 우리말로 바꿨을 단어가 있으면, 아, 없으면 외래어. 그치? 커피, 빵, 담배. 그리고 자, 우리말로 바꿨을 단어가 있으면, 즉 치마, 스커트, 우유, 밀크 뭐 이런 식으로 바꿨을 말이 있다면 이거 외국어로서 우리말에서는 이런 말 쓰면 안 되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영어를 하려면 아예 영어를 하고 우리말 하려면 우리말을 해야지 우리말 안에 자꾸 영어를 갖다 쓰면 안 되겠죠? 이런 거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러면 문제 하나 풀고 갑시다. 어휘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지 않은 거, 개별적인 낱개의 단어를 말한다? 아니요.
뭐라고? 단어들의 집합. 즉 단어들의 총 이 집합을 우리가 어휘라고 하는 거야. 일 번이 틀렸고요. 일정한 범위 속에 들어있는 단어의 집합. 그쵸? 이게 바로 어휘의 개념이고요. 단어의 사용 양상에 따라 어휘를 사용 양상에 따라 우리 조금 이따 배울 거야. 전문어, 은어, 유행어 이런 식으로 나눌 수 있고요. 단어를 체계적으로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거 적어놓을까? 전문어, 은어, 유행어. 그리고 맞아요. 이렇게 단어들의 집합으로 묶어버리면 훨씬 더 체계적으로 파악할 수 있고요. 단어 분류 기준에 따라 다양한 유형들이 네, 존재했었죠. 자, 그리고 단어들의 집합을 부르는 명칭, 컴퓨터, 치킨, 엘이디, 엘리베이터. 어, 근데 얘들아 이거 다 왠지 외국에서 들어온 말인데 우리말로 바꿔 쓸 게 있니? 없다. 그치? 그러니까 외래어 라고 보시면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잠깐만 쉬었다가 우리 두 번째 유형 전문어, 은어, 유행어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 자, 그럼 이제 우리 전문어, 은어, 유행어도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자, 사용 양상, 즉 어떻게 이런 말들이 사용되느냐에 따라서 전문어, 은어, 유행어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일단 우리 전문어부터 좀 볼게요. 전문어는 특정 분야에서 전문적인 개념을 표현하기 위해 쓰이는 말인데, 여러분 가끔 의학 드라마 보죠. 의학 드라마 보면 거기 의사랑 간호사 나오는 애들끼리 막 수술하고 난 다음에 막 자기들끼리 의학용어로 막 얘기하잖아. 당연히 우리는 못 알아들으니까 그런 의학 드라마에서는 밑에 자막으로 그게 무슨 뜻인지 우리한테 알려주죠. 근데 왜 그 사람들은 그렇게 어려운 말을 쓸까? 왜 쓸까? 한번 생각해보면 이런 거야. 내가 만약에 지금 수술을 하고, 내가 의사야, 수술하고 있는 상황이야. 여러분들 왜 이렇게 그런 드라마 보면 수술 도구들이 이렇게 이런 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칼들도 막 이런 종류, 이런 종류 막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막. 그러면 수술할 때 막 급하게 막 간호사한테 메스 뭐 이렇게 하고 하잖아. 근데 만약에 이런 거 전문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전문어가 없어. 그러면 어떻게 설명하냐면, 아, 그거 칼인데 모양이 이렇게 생기게 된 거 칼 주세요. 이렇게 말해야 되겠죠. 그러면 지금 일 분 일 초, 영 점 영영영일 초가 시급한 이 수술 상황에서 안 되겠지. 그러면 최대한 빠르고 정확하게, 그치? 칼도 이런 칼, 이런 칼, 이런 칼 아주 정확하게 찝어서 빨리빨리 소통을 해야 이 업무가 빨리 처리될 거 아니야. 그래서 만들어진 말들이 바로 전문어예요. 즉 이런 특정 분야에서 전문가들끼리, 그 전문인에 해당한 사람들끼리 아주 정확하고 빠르게 소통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말, 이게 바로 네, 전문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아까 얘기했던 의학 용어라던가 또는 컴퓨터 분야 전문어 뭐 이런 거 우리는 잘 모르겠죠? 이런 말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런 전문어들은 의미가 정밀해, 즉 의미가 아주 작다는 거야. 즉 모든 걸 포괄하는 그런 게 아니라 아주 구체적이고 정확하고 작은 요거 하나를 톡 집는 이런 말들이에요. 그래서 다의성이 적어요. 이 다의성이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하나의 단어가 여러 가지 의미를 갖는 거야. 얘들 이러면 어떻게 될까?
이러면 안 돼. 아까 얘기했지만 수술 장면에서 내가 어떤 말을 했는데 어 이게 이임인가 저임인가 헷갈리면 사고 날 수도 있겠지. 그 수술, 수술 장면에서. 그치? 그러니까 안 돼. 딱 정확하게 딱딱딱딱 그 의미만 짚어야 되겠지? 즉 이런 다의성이 적어서 전문적인, 전문적인 작업을 효율적으로 수행하는데 도움을 주고요. 일반인들은 이해하기 어려움으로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말할 때는 가급적 어떻게? 그러니까 쉽게 풀이해서 말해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의사 선생님한테 이렇게 진료받으러 갔는데 선생님이 나를 보고 자꾸 의학용어를 사용하면 아 뭐야 무슨 말이야 나 큰 병 걸렸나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전문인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자기들끼리 있을 때는 쉽고 빠르게 전문어를 사용하지만 자기 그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끼리와 얘기할 때는 최대한 쉽게 풀어서 말해야 한다. 알겠지? 자, 이번에는 우리 은어 볼게요. 이 은어는요, 은, 숨을 은자예요. 그래서 약간 비밀스러운 말, 암호 같은 말을 말합니다. 선생님 고등학교 때 국어 선생님이 있어. 남자 선생님인데 되게 약간 몸 이렇게 좀 막 길쭉길쭉한 스타일이 아니라 되게 약간 좀 작은 스타일의 선생님이었는데 아, 너무 이렇게 뒤에서 보면 약간 쪼꼬레처럼 이렇게 네모난 그 뒷모습이 약간 이런 느낌인 거야. 계속해서 약간 딱 이런 느낌. 그래가지고 우리끼리 별명을 지었는데 그 별명이 아네모네야. 아네모네. 근데 아네모네란 꽃이 원래 되게 여리여리한 꽃인데 우리가 아, 네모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선생님한테 장난스럽게 별명을 지은 건데 이거는 선생님 모르게 우리들끼리만 쓰는 별명이었던 거야. 그래가지고 우리끼리 막 놀고 있다가 꼭 망보는 친구들 있죠. 망보는 친구가 야, 아네모네 떴다 이러는 거죠. 그러면 어때? 우리는 아싸 이러고 조용한 척 열심히 공부한 척 하고만 있는 거죠. 하지만 우리끼리는 아네모네가 뭔지 알기 때문에 우리끼리는 되게 재밌어. 하지만 정작 그 아네모네 선생님은 어 뭐야 아네모네가 뭐지? 나 욕하는 건가 뭐지 뭐지 하고 소외감을 느낄 수 있겠죠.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이런 게 바로 은어인데요. 특정 계층이나 자기들 집단끼리, 알겠지? 집단들끼리 자기네 구성원들끼리만 몰래 비밀스럽게 사용하려고 만든 말이 바로 네, 은어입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런 은어를 사용하게 되면 지들끼리는 너무 좋다고 소속감, 친근감 막 이런 것들을 줘요. 하지만 다른 계층이나 부류의 사람들에게는 이질감, 소외감 이런 것들을 줘서 의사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문제가 발생하니까 얘들아 다른 사람들이랑 얘기할 때는 은어를 사용하지 않는 게 좋겠죠. 그치? 그리고 내가 아까 예로 드린 그런 예 말고도요. 여기 보면 십만이의 은어 뭐 이래가지고 십만이는 산삼 캐는 사람을 말하잖아요. 근데 이 산삼 캐는 사람들도 이런 거야.
정보가 노출되면 안 되는 거야. 어디 저쪽 가면은 산삼이 많은데 이거를 자기들끼리만 알고 자기들끼리 산삼을 캐가지고 이익을 얻어야 되는데 이걸 그냥 아무 데서나 말해버리면 일반인들이 지나가다 산삼을 캐면 어떡해. 그치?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비밀스럽게 이렇게 말들을 만들어내기도 하거든요. 요렇게 이런 유형들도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유행어 볼게요. 유행어는요, 말 그대로 유행하는 말이야. 대체로 우리 예능 프로그램이라던가 뭐 개콘이라던가 이런 데서 보면 유행어들을 막 많이 만들어내죠. 요즘에 뭐 히트다 히트. 아, 이거 좀 약간 오래됐나? 어쨌거나 얘들아, 이런 유행어들을, 이런 걸 말하는데요. 이 유행어를 정확히 정의하면 비교적 짧은 시기에, 맞아요. 유행어는 금방 했다가 사라져. 짧은 시기에 널리, 즉 여러 사람 입에 오르내리는 단어나 뭐 문장, 구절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야. 즉 아주 짧은 시기인데 많은 사람들이 그 말을 알고 있는 거죠. 이런 게 바로 유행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훈남, 대박, 엄친아 뭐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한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한때 유행했을 때 이 말 하는 건 되게 센스 있고 재밌어 보여. 근데 약간 내가 아까 히트다 히트 이런 것처럼 히트다 히트 약간 유행이 좀 지나갔잖아? 근데도 내가 아 히트다 히트 막 이러면 아 뭐야 선생님, 아 좀 촌스러워요 선생님, 그거 옛날 거예요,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뭔가 센스 없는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다라는 것도 기억해 두시고, 또 하나 요것도 기억해 두세요. 당시에 사회상을 반영하는데 그래서 이걸 시대의 거울이라고도 합니다. 즉 무슨 말이냐? 여기 아까 여러 사람의 입에 오르내린대요. 즉 많은 사람들이 그 말을 알고 그 말에 어, 의미를 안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그 말에 공감한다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면 요즘에 뭐 젊은 청년들을 삼포 세대다 뭐 이렇게 부르거든요. 즉 세 가지를 포기했다. 요즘에는 뭐 삼 포, 사 포, 오 포 막 이렇게도 나오는데, 그러니까 너무 취업이 안 되다 보니까 돈이 없어서 연애도 포기하고 결혼도 포기하고 뭐 아이도 포기하고 뭐 또 포기하고 뭐 이런 세대들을 우리가 뭐 삼포 세대 막 이런 식으로 부르는데, 그러니까 이런 말이 유행한다는 것 자체가 아, 시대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야. 요즘 청년들이 굉장히 힘들구나. 이런 그 사회의 모습을 보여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 유행어로 그 시대의 모습을 볼 수도 있고요. 또 하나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 우리 얼짱, 몸짱, 우리 이런 말들 엄청 또 유행했잖아요. 이때 이런 말들이 유행한 걸로 봐서 아, 그 당시에 엄청 외모를 중시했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시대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적절히 사용하면 센스 있는 사람, 신선하고 재미있는 말이 되지만 지나치게 너무 많이 사용한다거나 좀 옛날 유행어를 사용한다거나 하면 좀 식상한 느낌, 그리고 뭐 센스 없는 느낌, 이런 느낌을 주니까 적절히 사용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전문어, 은어, 유행어까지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은어의 특징을 문제로 풀어볼게요.
특정 계층이나 부류의 사람들이 사용하는 말이고요. 다른 계층이나 부류의 사람들에게 이질감, 맞아요. 그치? 아까 아네모네 기억해도 같은 구성원들끼리 사용했을 때는 소속감, 맞아요. 우리끼리는 진짜 즐겁다니까. 의미가 분명해서 전문적인 작업을 효과적으로 수행하는 데 도움을 주는 건 은어가 아니라 전문어라고 했었죠. 아까 의학용어 같은 거 답은 사 번이고요. 다른 계층 부류의 사람들로부터 자신들의 비밀을, 맞아요. 암호 같은 말이야. 유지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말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우리 어휘의 유형 중에서 이거 의미관계, 여기를 좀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유의어, 반의어, 상의어, 하의어 뭐 이렇게 있는데 또는 유의관계, 반의관계, 상하관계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요. 일단 이 유자가요, 비슷할 유자야. 그래서 똑같진 않아요. 비, 의미가 비슷한 말들의 관계를 유의어, 유의관계라고 하는데 말소리는 다르지만 뜻이 비슷한 낱말 유의관계를 의미하는데 여기 보면 그치? 친구, 벗. 어때? 의미가 비슷하죠. 물론 똑같진 않지만 비슷해. 물론 얘는 순우리말, 얘는 한자. 그리고 뭐 인간, 사람, 그쵸? 이렇게 비슷한 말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유의어라고 합니다. 반의어는요, 느낌이 오지? 반대되는 말을 지닌 그런 낱말인데 대체로 좀 짝이 지어졌는데요. 안팎, 작다, 크다 뭐 이런 건데 요거 하나만 더 기억해 둘게요. 우리 반의어의 되게 중요한 속성이 뭐냐면 반대되는 속성이 속성이 딱 하나 여야 한다는 거야. 두 개 되면 안 돼. 예를 들어서 어, 이런 거예요. 자, 우리 소년과 소녀는요, 반의관계 맞나요? 맞아요. 다 똑같아. 사람이고 소라는 거 보니까 좀 나이가 어린 사람들인데 소년, 소녀, 즉 성별, 남자, 여자라고 하는 그 딱 하나만, 딱 하나만 다르다고. 그래서 반의관계 맞아요. 그런데 이거 한번 생각해봐. 소년과 할머니. 어때 얘들아? 반의관계 맞니? 아니야. 이건 왜 그러냐면 소년, 할머니, 즉 노소, 뭔가 나이가 있고 나이가 많고의 차이점 플러스 남자, 여자의 차이점도 있단 말이야. 즉 반대되는 속성이 두 개야. 이건 반의관계가 아니라고요. 반대되는 속성이 딱 하나여야 된다라는 거 기억해 두세요. 자, 그리고 상의어, 하의어는 상하관계라고 하는데요. 자, 두 개의 낱말 중에서 한 낱말의 의미에 포함되는 낱말 하의어, 포함하는 낱말을 상의어라고 해요. 즉 무슨 말이냐? 사과나 포도는 이 과일 안에 포함되죠. 즉 이렇게 포함하는 말을 상의어, 포함되는 말들을 이렇게 하의어라고 하는데 여러분 느낌이 오시겠지만 아무래도 하의어는 여기 안에 끼어 들어간 애들이니까 의미가 좀 더 구체적이고 개별적이에요. 하지만 상의어는 이런 애들을 다 이렇게 아우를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포괄적이다. 알겠지? 포괄이라는 게 다 모든 걸 이렇게 안아줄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요런 것도 추가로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어렵지 않지 얘들아? 그래서 요렇게 정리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동일한 의미 관계에 있는 거 찾아볼게요. 낮말은 새가 듣고 밤말은 쥐가 듣는다. 낮과 밤은 어떤 관계일까요? 낮, 밤? 반대지 반의 관계입니다. 즉 여기서 반의 관계에 해당하는 걸 찾아라 라는 건데 벗과 친구는 의미가 비슷합니다. 유의관계고요. 어, 밭과 진지도 그 높임의 의미가 좀 달라졌을 뿐 어쨌든 먹는 걸 의미하죠. 이것도 유의관계야. 양식, 파스타는 뭘까요? 파스타가 양식에 이렇게 포함되는 관계겠지? 그러니까 상하관계. 자, 책방, 서점 같은 경우는 요거는 비슷한 말이야. 어, 나 책방, 책방 갔다 올게. 나 서점 갔다 올게. 가, 비슷한 말. 유의어고요. 가다, 오다. 어때? 이거는 이동 방향이라고 하는 딱 한 가지 속성이 다른 네, 반의어가 되겠습니다. 반의관계, 반의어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어원, 사용 양상, 의미 관계에 따라서 고유어, 한자어, 외래어, 전문어, 은어, 유행어, 유의어, 반의어, 상하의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우리 이제 이걸 바탕으로 오늘 날개 노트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 그럼 이제 날개 노트로 오늘 내용들 정리해 볼까요? 자, 일단 오늘 어원에 따라서 고유어, 한자어, 외래어 나누었었지? 그래서 본래부터 우리말에 있던 거 바로 고유어, 한자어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거 한자어, 그리고 다른 나라에서 들어온 말이지만 우리말처럼 쓰이는 거 외래어, 이렇게 살펴봤고요. 사용 양상에 따라서 특정 분야의 전문적인 개념을 표현하기 위한 거, 빠르고 효과적으로 그들끼리 소통하기 위한 거 전문어였고요. 였고요. 특정 계층이나 부류 사람들이 자기네 구성원들끼리만 사용하는 말을 바로 암호 같은 말, 은어라고 했었고, 비교적 짧은 시기에 걸쳐 여러 사람의 입에 오르는 말을 바로 유행어라고 했었어요. 그리고 의미관계는 자, 비슷한 말, 유의관계, 반대되는 낱말들, 반의관계, 그리고 포함하거나 포함되는 관계, 바로 상하관계, 요렇게 공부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 내용들 간단하게 정리해서 우리 친구들은 지금 딱 보면 뭐, 딱 보면 뭐, 요 정도로만이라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어휘의 특성 다 공부했기 때문에요. 다음 시간부터는요, 바로 표준어 규정, 한글 맞춤법, 즉 어문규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이런 부분들 약간 법이랑 관련된 거라 우리 친구들 약간 어려워할 수 있으니까 다음 시간도 열심히 공부해봐요. 수고했어요.